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청풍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우측편에 있는 토지입니다. 여기 위치 설명드리면은 화순 읍내에서 한 20분 거리 되는 남쪽으로 한 20분 정도 되고요. 마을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라든지 조용하게 힐링하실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면적은 945제곱, 구면적 286평이고요. 지목은 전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작은 땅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조건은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고 마을하고 떨어져 있어서 힐링할 수 있는, 공기 좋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저기 앞에 보면은 마을이 있잖아요. 그리고 우측편 저수지도 있고 제법 풍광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. 면적도 넓지 않기 때문에 금액이 이제 비싸지가 않아요. 그런 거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등산 코스로도 괜찮고 여러모로 뭐 입지 조건은, 주말농장 입지 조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도로를 접하고 있는 이런 이제 크기의 땅이 거의 없어요. 별로 없습니다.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뭐랄까 희귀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 전남 화순군 청풍면이고요. 면적은 945제곱, 구면적으로는 286평, 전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화순읍에서 남쪽으로 한 20분 거리 마을 뒤편에 있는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